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가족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사연을 시작하자마자 이런 말씀 드리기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우리 부부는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그것도 대학 2학년 때 말이죠. 그랬으니 양가 부모님이 혼비백산한 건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특히나 우리 엄마는 나라 잃은 표정으로 식음을 전폐한 채 앓아 누웠으니까요. 제가 임신했다는 말을 하자마자 잔뜩 나를 세운 채 제게 물었어요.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지훈이랑 얘기해봤는데 기왕 이렇게 된 거 결혼하자고 하더라고. 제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을 하자 엄마가 집안이 떠내려가라 소리쳤습니다. 얘가 정신이 나갔네. 그럼 학교는 어떻게 할 거야? 기껏 뒷바라지해서 좋은 대학 보내놨더니 임신을 해서 학교를 그만두겠다고? 아니, 학교를 그만두는 건 아니고 우선은 휴학해야지. 휴학을 한다고 쳐도 결혼은 뭘로 할 것이며 출산하고 나면 어떻게 키울 생각인데? 너 육아가 장난인 줄 알아? 그런 건 지훈이랑 상의해본 거야? 우리도 지금 너무 당황스럽고 그렇지만 나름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마. 라며 제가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눈물만 흘리고 있자 엄마가 더욱 화를 낸 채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론 아빠도 엄마를 따라 들어갔고 안방에서는 내내 두 분의 한숨소리만 들려왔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이나 지났을까요? 남편에게 전화가 걸려와서 받았습니다. 가은아, 어머님 아버님 화 많이 나셨지? 우리 집 지금 초상집 분위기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너도 많이 혼났지? 나도 엄청 많이 혼나긴 했지. 그래서 말인데 우리 부모님이 너네 부모님을 찾아뵙고 싶다고 하시거든. 어머님 아버님께서? 워낙 큰 사안이다 보니까 상의를 해야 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가은이 너네 부모님께 한번 여쭤봐봐. 물어보긴 할 건데 지금 워낙 화가 많이 나 계셔서 말을 듣지도 않으실 것 같은데. 라고 대답을 한 뒤 제가 잔뜩 겁먹은 표정으로 안방문을 노크했는데요. 안에서는 여전히 한숨소리만 들릴 뿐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가서 부모님 눈치를 살피며 물었어요.
엄마 아빠 할 말이 있는데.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고는 또 무슨 할 말이 있어. 속 시끄러 죽겠으니까 당장 나가. 저기 그게 지훈이네 부모님이 엄마 아빠를 만나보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 오늘 만났으면 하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 그 사람들이 우리를 왜 만나? 큰 충격으로 정신줄을 놓은 엄마가 버럭하자 아빠가 엄마를 말렸습니다. 여보, 지금 그렇게 화만 낼 게 아니라 우리도 방법을 찾아봐야지. 방법을 찾긴 무슨 방법을 찾아? 하루하루 배불러 올 건데 그럼 가은이 그냥 저대로 둘 거야? 그건 아니잖아. 지훈이 부모님도 무슨 생각이 있으니까 만나자고 하는 건데 우선 만나서 얘기해보자고. 글쎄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냐고. 쟤들 결혼시키자는 거야? 그럼 당신은 어떻게 할 생각인데? 설마 병원이라도 데리고 갈 생각인 거야? 글쎄 나도 몰라. 방법이 있었으면 내가 이러고 있었겠어? 내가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 라며 엄마가 집안이 떠내려가라 다시 소리쳤습니다. 결국 잠시 후 아빠가 거실로 나와서 제게 물었어요. 어디서 만나자고 하시는지 한번 물어봐. 아빠가 나가볼 테니까. 아빠 죄송해요. 어쩌겠어. 우선 만나봐야지. 라는 아빠 말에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상황을 말했고 시부모님이 우리 집을 방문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날 저녁 초인종이 울려서 제가 문을 열어줬는데요. 엄마는 여전히 방에서 나올 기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아빠만이 두 분에게 인사를 했어요. 어서 오세요. 밖에서 따로 만나봬도 되는데 여기까지 오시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사안이 사안이니만큼 저희가 찾아뵙는 게 맞는 거죠. 넌 빨리 무릎 꿇고 사죄드리지 않고 뭐하고 있어? 라는 시어머님의 말에 남편이 덥석 무릎을 꿇었는데요. 그 옆에 시어머님도 조용히 무릎을 꿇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에 아빠가 놀란 채 외쳤습니다. 지훈이 어머님, 왜 이러세요? 얼른 일어나세요. 아닙니다. 저희가 자식을 잘못 키워서 이 사달이 났으니 사죄를 드려야 맞는 거지요. 아니지요. 이게 어디 지훈이 잘못만 있겠습니까? 라며 아빠가 시어머님을 급히 일으켜 세웠는데요. 그러면서 엄마도 방에서 나왔고 시어머님이 급히 달려가 엄마 앞에 다시 무릎을 꿇자 엄마도 화들짝 놀라며 엉겁결에 같이 무릎을 꿇었어요. 그러면서 양가 부모님이 눈물을 흘리셨는데요. 우리도 무섭고 그랬지만 양가 부모님들이 우리보다 더욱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잠시 후 양가 부모님이 한자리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시어머님이 먼저 말을 꺼냈어요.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은 벌어졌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결혼을 시켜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학교는 졸업도 못할 텐데 참 답답하네요. 학교를 졸업 못하다니요. 학교는 꼭 졸업시킬 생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게 말처럼 쉽겠습니까? 지훈이야 마저 학교 졸업하면 되겠지만 우리 가은이야 출산하고 육아하다 보면 그냥 눌러 앉겠죠 뭐. 엄마가 서러운 듯 다시 눈물을 쏟고 있자 시어머님이 낮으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출산하고 나면 무슨 일 있어도 대학 졸업시킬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가은이만 잘못한 게 아닌데 지훈이 혼자 대학을 졸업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둘이 똑같이 졸업시킬 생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출산하면 육아하느라 바쁠 텐데 그게 가능하기나 할까요? 엄마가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자 시어머님이 다시 힘주어 말했습니다. 육아는 제가 하면 되니까 책임지고 졸업시키겠습니다. 제 이름을 걸고 맹세하겠습니다. 라는 시어머님의 말에 그제서야 마음이 놓였던 것인지 엄마도 대답했어요. 그럼 저도 열심히 손주 볼 테니까 같이 자식들 뒷바라지 해보자고요. 그럼요. 우리가 아직 젊은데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라며 두 분이 의기투합하여 의자매를 맺을 기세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게 우리는 순식간에 결혼식을 올렸고 시댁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합가를 해야 해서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시부모님은 남편을 대하듯 저를 대했고 불편할 게 전혀 없었습니다. 거기다 출산을 하고 난 뒤에는 양가 부모님이 적극적으로 육아를 도와주셨기에 남편은 군대도 다녀왔고 둘 다 무사히 대학도 졸업했어요. 그 뒤 취업까지 했지만 우리는 여전히 시댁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맞벌이를 하다 보니 여전히 시어머님이 육아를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물론 매달 시어머님에게 돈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좋은 시어머님을 만난 덕에 걱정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은 친정에 갔더니 엄마가 신바람이 난다는 듯이 말했어요. 사이도 착하고 사돈 양반 두 분도 잘 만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때 우리가 괜한 걱정을 했던 거라니까. 넌 복 받은 줄 알아. 세상에 그런 분들이 없으니까 항상 잘해야 해. 알았어. 내가 좋은 분들이라고 했잖아. 좋은 정도가 아니야. 어쩜 배려심이 그리도 많으신 건지 나도 많이 배우고 있다니까. 그때 네가 다시 복학했을 때 말이야. 내가 봉투에 돈을 넣어서 드렸거든.
엄마가 돈을? 너 대학 학비는 우리가 대야 할 것 같아서 그랬지. 근데 사부인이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우리 집에 시집 왔으면 내 자식이나 다름없는데 우리가 가르치는 게 맞습니다 라면서 딱 잘라서 거절하시더라니까. 그러면서 네 대학 학비를 다 내셨잖니. 너한테 눈치도 안 주고 세상에 그런 분들이 어디 있겠어. 라며 엄마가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곤 했습니다. 물론 양가 부모님 사이는 좋을 수밖에 없었고 자주 만나서 식사도 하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시어머님과 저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고부 사이라고 해야 할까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딸 같은 며느리가 없다는 말을 한다던데 우리는 정말 딸 같은 며느리가 맞습니다. 일찍 결혼을 하다 보니 시누이도 저를 친언니처럼 잘 따르고 저도 항상 잘 챙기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한동안 큰 문제 없이 잘 지냈습니다. 근데 따로 나가 살던 아주버님이 결혼할 사람이라고 여자친구를 데리고 오면서 조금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예비 형님은 우리와 결이 맞지 않아도 너무 안 맞았으니까요. 우선 첫 인사를 온 예비 형님을 가족들 모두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조금 화려하고 차가워 보였지만 가족이 될 사람이라는 생각에 가족 모두 시종일관으로 웃음을 띄었어요. 예비 형님이 온다는 말에 가족 모두 팔을 걷어붙이고 음식을 만들었기에 시어머님이 수줍게 웃으며 말했어요. 가족 다 함께 합심해서 음식을 하긴 했는데 입맛에 맞을런지 모르겠네요. 요즘은 집에서 음식 잘 안 한다고 하던데 직접 하신 거예요? 예비 형님이 놀라서 묻는 모습에 시어머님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 표정이 돌연 싸늘하게 굳어졌는데요. 예비 형님의 행동은 보통 사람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으니까요. 우리가 눈만 동그랗게 뜨고 서 있자 예비 형님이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제가 무슨 말 실수라도 했을까요? 다들 표정이 왜 그래요? 그럼 외식을 할 걸 그랬네요. 넌 이런 얘기는 미리 좀 해주지 그랬어. 라며 시어머님이 아주버님을 나무라자 예비 형님이 대꾸했어요. 외식이라기보다는 요즘은 호텔 출장 뷔페라든지 음식을 잘 만들어서 배달해주는 곳도 많거든요. 그런 곳은 검증이 잘 된 곳들이라 웬만하면 음식이 입맛에 잘 맞거든요. 저희 새언니 첫 인사 올 때도 우리 집은 유명한 곳에서 배달시켜서 대접했는데 다들 만족했거든요. 우리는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네요. 라며 시어머님이 억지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요. 예비 형님이 저를 바라보며 물었어요.
어머님은 모를 수도 있지만 동서는 그런 거 알 수 있는 나이 아닌가? 요즘은 결혼했다고 해서 퍼지고 그런 것도 없던데 동서는 결혼했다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막 사나 보네. 그런 기본적인 건 동서가 말해줬어야지. 어머님, 제가 앞으로 동서 교육 잘 시키겠습니다. 라며 형님이 저를 비웃고 있었습니다. 물론 기분이 많이 나빴지만 내색은 하지 않았는데요. 잠시 후 식사를 하던 중 부족한 음식을 가지러 주방에 갔더니 시어머님이 따라 들어오면서 제게 사과했어요. 아까 기분 나빴지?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닌걸요 뭐. 저는 그런 게 있는지 진짜 몰랐거든요. 네 잘못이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라. 난 그동안 그런 얘기는 듣도 보도 못했거든. 내 친구 아들도 얼마 전에 결혼했잖니. 근데 며느리 첫 인사 오는 날 집에서 음식 차려서 대접했더니 사진까지 찍어서 친정부모한테 자랑을 했다고 했거든. 나도 그래서 잔뜩 기대하고 열심히 음식 만든 건데 김이 팍 샜지 뭐니. 너도 음식하느라 고생했는데 내가 사과하마. 아니에요. 덕분에 우리는 맛있게 잘 먹고 있잖아요. 어머님, 우리 저녁은 나물이랑 참기름 넣고 비빔밥 어때요? 비빔밥 좋지. 라며 시어머님이 함박웃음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예비형님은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았는데요. 특히나 예비형님은 저를 못마땅해 하는 듯 했습니다. 잠시 후 예비형님이 제게 물었거든요. 내가 들어보니까 동서는 대학 때 결혼해서 지금까지 시댁의 도움을 받았으면 이제는 알아서 살아야 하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시부모님 등골 빼먹고 살 생각이야? 네? 아, 그게... 너무나 직설적인 물음에 제가 당황한 채 미처 대답을 못하고 있었는데요. 시누이가 잔뜩 미간을 찌푸린 채 대신 대답했어요. 등골을 빼먹긴 누가 등골을 빼먹었다고 그래요? 표현이 너무 저급한 것 같네요. 아, 제 표현이 조금 심했나요? 네, 많이 심했죠. 우리 가족은 서로 등골을 빼먹거나 그런 게 아니라 서로 윈윈하면서 잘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어요. 실수 인정. 제가 워낙 쿨해서 실수는 바로 인정하거든요. 라며 예비형님이 쿨한 척을 했는데요. 시누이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럼 쿨하시니까 우리 언니한테도 사과하셔야죠. 아, 그렇네요. 동서, 내가 말실수를 좀 한 것 같아. 미안해. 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예비형님의 사과에 제가 대답을 했는데요. 그 바람에 잠시 집안에 긴장된 침묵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예비형님이 굳은 표정으로 더 이상 말을 꺼내지 않았거든요. 잠시 후 예비형님이 돌아가자마자 시어머님이 시누이에게 말했어요. 어쩜 넌 말을 그렇게 하는 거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난 그냥 할 말 한 것뿐이야. 그러니까 아무 소리 하지 마. 다음에도 그러면 그때도 똑같이 할 생각이니까. 시누이가 방어 태세를 취하고 시어머님을 바라보자 시어머님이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니, 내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멋있어서 그렇지. 우리 딸이 조용조용한 줄로만 알았더니 한마디도 안 지고 맞받아치는 거 보고 엄마가 감동받았잖니. 뭐야, 잔소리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었어? 당연히 아니지. 근데 난 너무 당황스러워서 말문이 막혀서 대꾸도 못하겠던데 너는 어쩜 그렇게 말을 잘하는 거니? 내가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상한 소리라니까 나도 모르게 말이 나온 것뿐이야. 말하는 게 너무 저급스럽잖아. 근데 큰오빠는 진짜 저 사람이랑 결혼할 생각이래? 엄마가 다시 한번 물어봐. 내가 볼 때는 영 아닌 것 같은데. 라며 시누이가 불만을 토로하자 시어머님 표정도 급격하게 어두워졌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이 아주버님을 따로 만나서 이야기를 한 것 같았지만 아주버님 성격이 워낙 착하고 우유부단하다 보니 쉽사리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시어머님 말씀으로는 아주버님이 그 사람을 많이 좋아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결국 사달이 나고야 말았는데요. 그날은 시누이 생일이라 시누이가 좋아하는 랍스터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시누이가 랍스터나 대게를 참 좋아했거든요. 제가 꽤 괜찮은 랍스터 전문점을 미리 예약했고 자리에 앉자마자 시누이가 걱정스레 말을 꺼냈어요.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 가격이 엄청 비싼 것 같던데 너무 비싼 곳으로 온 거 아니에요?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아가씨한테 우리가 이 정도도 못 해드릴까 봐요. 이것보다 더한 것도 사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많이 드세요. 아무리 그래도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아가씨도 육아를 같이 하고 있는데 이게 비싸긴 뭐가 비싸다고 그래요. 이렇게 좋은 가족들을 만나고 제가 진짜 복이 많은 것 같아요. 고모가 조카 좀 봐주는 게 뭐 대수라고 그래요. 그리고 언니가 워낙 잘하니까 우리도 잘하는 것뿐이에요. 저도 언니가 우리 새언니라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럼 오늘 배 터지게 먹어도 되는 거죠? 당연하죠. 많이 먹어요. 라는 말에 시누이가 양쪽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고 시부모님 입가에 흐뭇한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아주버님과 예비 형님이 들어오면서 즐거웠던 자리가 다시 냉랭해졌는데요. 알고 봤더니 아주버님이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식당 위치를 물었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다들 반갑게 예비 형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식사를 하기 시작했는데 외식을 할 때마다 시어머님은 항상 손주부터 챙겼습니다. 그날도 제가 아들 밥을 먹이겠다고 했지만 시어머님이 손사래를 쳤어요. 괜찮아. 내가 현준이 밥 먹이고 있을 테니까 니들부터 얼른 먹어.
어머님부터 드세요. 글쎄 난 현준이 얼굴만 봐도 배가 부르니까 니들이나 얼른 밥 먹어. 라며 시어머님이 역시나 손주를 끼고 식사를 했습니다. 결국 제가 대게살을 일일이 발라서 시어머님 입에 넣어드렸는데요. 난 괜찮다고 해도 그런다. 너나 얼른 먹어. 어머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대게 손질에 대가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드세요. 라며 시어머님 입에 넣어드리면서 시누이도 챙기고 있었는데요. 시누이가 랍스터와 대게를 많이 좋아했지만 항상 세월아 네월아 랍스터와 대게살을 바르곤 했거든요. 그 모습에 제가 팔을 걷어붙이고 살을 발라서 시누이 앞접시에 수북하게 쌓아주자 시누이가 물개박수를 쳤습니다. 역시 언니가 최고예요. 아가씨, 그러다가 어느 세월에 먹겠어요. 얼른 많이 먹어요. 언니도 얼른 드세요. 저도 아가씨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니까 얼른 많이 먹어요. 라는 말에 시누이가 애교까지 부려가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던 중 손을 씻기 위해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향했는데요. 어느새 뒤따라왔던 모양으로 예비 형님이 제게 다짜고짜 물었어요. 동서는 꼭 그렇게 살아야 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이긴 뭐가 무슨 말이야. 지금 동서 행동을 말하는 거잖아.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지금 그걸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 동서가 무슨 노예도 아니고 개 살까지 발라서 시댁 가족들한테 먹여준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라며 예비 형님이 어이없다는 듯이 쏘아붙이는 모습에 제가 오해를 풀기 위해 말을 했습니다. 저기 형님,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동안 우리는 서로 위하면서 살았거든요. 외식할 때마다 어머님께서 현준이를 봐주고 계셔서 식사를 잘 못하시니까 제가 좀 도와드린 것뿐이에요. 그래, 어머님은 그렇다 쳐도 말이야. 지영 씨한테는 왜 그런 거야? 네? 지영 씨요? 그래, 지영 씨한테도 살 발라주고 그랬잖아. 아, 아가씨요? 아가씨는 개뿔 뭔 놈의 아가씨야. 그거부터가 노예 근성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동서도 앞으로 아가씨라고 부르지 말고 지영 씨라고 부르도록 해. 형님이 뭔가 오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 우리 집은 그런 집이 아니거든요. 진짜 사이가 엄청 좋아서 그런 거예요. 사이가 좋아서 시누이 랍스터 살을 발라주고 있다고? 그냥 동생 같아서 그러는 건데 그게 왜 잘못됐다는 거죠? 동서가 그러면 나도 나중에 그래야 할 거 아니야. 왜 고생을 사서 하느냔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결혼하면 동서네 당장 분가해. 네? 갑자기 분가를 하라고요? 그동안 모아놓은 돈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장 분가해. 우리도 나중에 결혼해서 출산하면 어머님한테 맡겨야 하는데 동서네가 있으면 우리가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당장 분가할 생각해. 라며 예비 형님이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순간 뒤에서 시어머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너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라며 형님이 목소리를 바꿔서 물었지만 시어머님이 싸늘한 표정으로 대꾸했어요. 우리는 니들 결혼해도 손주 봐줄 생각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라. 네? 어머님, 그건 좀 불합리한 거 아니에요? 뭐가 불합리해? 그렇잖아요. 동서네는 지금껏 시댁에 빌붙어 사는데도 육아까지 다 해주셨는데 저희도 도와주셔야죠. 우리 며느리는 워낙 착해서 내가 알아서 해준 거지. 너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가시가 돋친 말만 하는데 무서워서 내가 도와줄 수나 있겠니? 난 절대 그럴 생각 없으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니들 둘이 알아서 해. 그리고 네가 뭔데 우리 며느리한테 분가해라 마라 그러는 거야. 결혼하면 제가 형님인데 그런 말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잘 들어라. 나는 며느리들 고생시킬 생각 없고 시집살이 시킬 생각도 없으니까 너도 결혼하면 절대 형님 노릇할 생각하지 마라. 네가 뭔데 나도 안 시키는 시집살이를 시키려고 해. 아직 결혼도 안 했으면서. 우리 며느리한테 한 번만 더 그따위로 행동하면 니들 결혼하고 난 뒤 얼굴 안 보고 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라는 시어머님의 말에 예비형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 있었는데요. 곧 예비형님이 씩씩거리며 백을 들고 뛰쳐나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시어머님이 아주버님에게 단단히 일렀어요. 니들 결혼하게 되면 우리는 니들 얼굴 안 봤으면 좋겠으니까 잘 생각해보고 결혼할 생각해. 자고로 사람이 잘 들어와야 집안이 평화로운 법인데 네가 쟤랑 결혼하면 우린 연 끊고 살 생각이니까 네 맘대로 해. 라는 시어머님의 말에 아주버님이 예비형님을 따라 나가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자식들에게 싫은 소리를 잘 하지 않던 시어머님이었기에 아주버님도 많이 놀란 듯해 보였습니다. 그 뒤 예비형님이 아주버님에게 전화를 해서 따라 나오지 않았다며 소리를 지르고 욕설까지 했는데 그 소리가 고스란히 들려왔습니다. 아주버님이 눈치를 살피며 전화를 끊어버렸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 예비형님을 다시는 볼 수 없었는데요. 결국 아주버님과 헤어졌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 헤어졌다는 소리를 들은 시누이가 반가운 듯 말을 꺼냈어요. 큰오빠는 나한테 감사해야 해. 너한테 감사할 게 뭐가 있어? 내 생일날 그 난리가 나서 결국 헤어진 거잖아. 안 그랬어 봐. 아직도 그 사람 얼굴 마주해야 했을 거 아니야. 그게 왜 너한테 감사할 일이야. 감사하려면 우리 며느리한테 감사해야지. 그렇긴 하네. 언니가 큰오빠를 지옥불에서 꺼낸 거나 마찬가지네요. 라며 시어머님과 시누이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며칠 전 가족들과 함께 또다시 랍스터를 먹으러 갔는데요. 이번에는 시어머님이 제게 아들을 맡기며 말했습니다. 내가 직접 발라먹을 테니까 넌 이제 살바를 생각하지 마라. 그때 내가 뜨끔했잖니.
어머님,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 왜 그러세요? 제가 살 안 발라주면 아가씨는 세월아 네월아 이 식당 문 닫을 때까지 그러고 있을걸요? 거기서 왜 내 얘기가 나와요? 그치만 언니 말이 맞긴 해요. 라는 시누이 말에 가족들이 박장대소를 했는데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